소녀시대 윤아, 트와이스 채영, 제니퍼 로렌스, 다코타 존슨, 엘리자베스 올슨. 이 유명 여성 셀럽들은 공통적으로 한 남배우를 이상형으로 꼽았습니다. 바로 티모시 샬라메. 국내외를 막론하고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그는 할리우드 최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인터스텔라, 콜미 바이 유어 네임, 작은 아씨들, 듄, 최신작 웡카까지 티모시 샬라메는 현재 할리우드의 가장 핫한 배우이자 패션 아이콘이기도 합니다. 수많은 여성들의 사랑을 받고 있지만 그의 커리어는 화제성과 미모만큼이나 탄탄한 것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동시에 그는 자유로운 삶과 사고방식으로도 유명합니다. 할리우드 스타들의 자유란 대부분 알코올이나 마약, 사건 사고와 직결되기도 하지만 그의 자유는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죠. 티모시 샬라메는 천구백구십오 년 뉴욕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프랑스인으로 유니세프에서 일했고 어머니는 미국 브로드웨이에서 공연을 했죠. 프로듀서이자 작가인 이모 에이디 리프만과 티비 디렉터로 활동하는 삼촌 로만 플랜더, 소설가이자 시나리오 작가였던 할아버지 해롤드 플랜더까지 그의 집안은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아주 깊이 관여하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티모시 샬라메는 어려서부터 쇼비즈니스에 익숙했고 영화 다크나이트의 히스레저를 보고 배우를 꿈꾸기 시작했는데요. 그는 이천팔 년 광고를 시작으로 이천구 년 티비 로앤오더의 범죄 피해자 역 등을 거치면서 커리어를 쌓아나갔습니다. 연극과 드라마 등으로 차근히 연기력을 성장시킨 그는 이천십사 년 인터스텔라에서 주인공의 아들을 연기해 얼굴이 알려지기 시작했는데요. 결국 이천십칠 년 그의 대표작 콜미 바이 유어 네임을 통해서 세계적인 스타로 발돋움하게 되었죠. 콜미 바이 유어 네임은 티모시 샬라메를 가장 잘 드러내는 대표작입니다. 이 작품에서 그는 소년미와 슬픔, 사랑과 연약한 내면에 대한 섬세한 묘사로 대중의 연기와 평단의 호평을 동시에 얻어냈는데요. 그는 이 영화로 팔십 년 만에 가장 어린 오스카 남우주연상 후보에 노미네이트 되었습니다. 전 세계의 팬들은 영화 속 그의 아름다움에 매료되었지만 동시에 티모시 샬라메는 갑자기 찾아온 너무 큰 명성에 당황했죠. 유명세는 그를 혼란스럽게 했지만 티모시 샬라메는 진중한 사색의 시간을 가지며 중심을 잡았습니다. 그는 컬럼비아 대학과 뉴욕 대학을 거치면서 학업을 계속했고 단숨에 스타덤에 오른 젊은 배우답지 않은 행보를 보였죠. 대부분은 그가 독립영화로 글로벌 스타가 되었으니 대형 영화에 출연할 거라 여겼지만 그는 마약 중독자의 사투를 다룬 뷰티풀 보이나 여성 영화인 작은 아씨들에도 출연하는 등 사회적 메시지가 울림을 주는 영화들을 선택했습니다. 그의 커리어와 아름다운 외모 외에도 티모시 샬라메는 패션 아이콘으로도 유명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탈리아 베니스에서 열린 베니스 국제영화제에 참석한 티모시 샬라메는 대단한 관심을 끌어모았죠. 바로 그의 의상 때문이었는데요. 그는 여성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halterneck 점프슈트를 입고 등장해 벗은 등을 드러냈습니다. 노출이 심한 의상을 입는 여성 스타들은 많지만 남성 스타의 경우 거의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없죠.
그가 뒤도는 순간 카메라 셔터 세례가 쏟아졌고 온라인에서는 남성성과 여성성을 모두 포용하는 티모시 샬라메의 옷차림에 대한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이외에도 그는 각종 행사에서 이른바 genderless라고 불리는 성별과 상관없는 패션 스타일을 선호하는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이천이십이 년 오스카 시상식에서도 루이비통의 여성복 컬렉션에서 고른 블레이저를 입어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것은 고리타분한 남성 셀럽의 패션 규범에 대한 대담한 도전으로도 여겨졌는데요. 패션만 자유로운 것은 아닙니다. 이천이십 년 당시 미국을 분노케 했던 조지 플로이드 사건에 대해서도 그는 자신의 뜻을 명확하게 드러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분노의 포스트를 올리는 것은 물론이고 흑인 인권 운동 집회에 직접 참가하기도 했는데요. 티모시 샬라메처럼 유명한 스타가 시위에 참여하는 것은 드문 일이죠. 하지만 그는 다른 이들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직접 거리로 나서 다른 이들과 함께했습니다. 할리우드에서 가장 핫한 배우 티모시 샬라메, 남의 시선에 연연하지 않고 오로지 자신이 생각하는 올바른 길을 찾는 그의 독특하고 자유로운 행보. 이 정도면 많은 셀럽들이 이상형으로 삼을 만하지 않나요?